삼백오십칠 번입니다. 두 사건 A, B가 서로 독립이고 A의 확률은 육분의 일. 자, A 교집합 B의 여집합의 확률과 A의 여집합 교집합 B의 확률이 삼분의 일일 때, 자, 피비의 값은, 자, 지금 독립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 곱셈 정리가 가능하죠. 그러니까 P, 예를 들어서 A 교집합 B의 확률이 피에이 곱하기 피비가 됩니다. 자, 요걸 이용해서 요 식을 우리가 정리하면, 자, 피에이 곱하기 피비의 여집합. 자, 되죠? 자, 똑같이 피에이 여집합 곱하기 피비. 얘가 삼분의 일이라는 거죠. 자, 여기서 자, 피비의 여집합. 자, B의 여집합의 확률은 전체 확률 일에서 B의 확률을 빼주면 됩니다. 그죠? 자, 피에이는 육분의 일이고요. 자, 피에이가 육분의 일이면 A의 여집합의 확률은 육분의 오가 되죠. 자, 그러면 식이 이렇게 됩니다. 육분의 일 곱하기 일 빼기 피비 플러스 육분의 오 곱하기 피비는 삼분의 일입니다. 자, 육을 곱해줍시다. 양변에. 자, 육을 곱해주면 없어지면서 일 마이너스 피비가 남고요. 자, 여기 육을 곱해주면 없어집니다. 그죠? 오피비가 되죠. 자, 육을 곱해주면 이가 남습니다. 자, 요거 둘을 어, 계산한 게 사피비입니다. 그죠? 자, 넘겨주시면 일이 남습니다. 그러면 최종적으로 피비의 확률은 사분의 일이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